자, 여러분들 토요일 오전에 다들 깜짝 놀라셨죠? 말 그대로 big big trade가 성사가 됐습니다. 자, 먼저 트레이드 팩트부터 알려드리자면은 키움 히어로즈에서 최원태 선수가 LG 트윈스로 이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엘지에서는 김동규 선수, 그리고 이주영 선수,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 라운드 지명권까지 포함이 되면서 삼 대 일 트레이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먼저 LG 트윈스 팬 여러분들, 키움 히어로즈 팬 여러분들, 이번 트레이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윈윈 트레이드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트레이드는 좀 시간을 갖고 기다려봐야지 결과를 아는 게 트레이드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일단 저는 키움도 그리고 엘지도 각 위치에서 최선을 다한 트레이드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고요. LG 트윈스가 너무 많이 퍼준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LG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우승에 도전하는 팀 아니겠습니까? 일 라운드 지명권 아깝습니다. 이주영 선수도 아깝죠. 하지만 여러분들 트레이드는 give and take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win now, 우승을 목표로 두고 있는 LG 트윈스이기 때문에 과감한 선택, 그리고 좀 용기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우승이 목표라면은 무조건 했었어야 되는 트레이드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미래는 알 수 없고요. 그리고 모든 트레이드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실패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기 동안 LG 트윈스의 경기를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은 선발 로테이션이 상당히 아쉬웠던 것은 분명하거든요. 일단 기록을 확인해 보면은요, 선발 로테이션의 평균 자책점 사 점 공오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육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 그리고 선발 투수들의 총 이닝수 또한 사백삼십과 삼분의 이 이닝, 전체 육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었습니다. 우승에 도전하는 팀이라는 점을 감안을 했었을 때 좀 아쉽게 느껴지는 것은 분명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또 단기전에서도 잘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워낙 타선이 좋고 야수 쪽이 depth가 좋은 팀이 LG 트윈스이기 때문에 전반기 동안 그래도 일 위 자리는 나름 잘 지켜왔습니다만은 단기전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후반기 일정을 생각을 해봤었을 때 LG 트윈스는 정말 선발 보강이 필요했던 팀이고요. 그리고 올 시즌 최원태 선수 성적 상당히 좋거든요. 벌써 백 이닝 이상 소화했고요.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오를 기록을 했습니다. 내준 볼넷은 스물아홉 개밖에 안 되는데, 하지만 기록한 탈삼진은 칠십여덟 개거든요. 볼넷과 삼진 비율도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백 이닝 이상 이미 소화를 했습니다. 이닝도 정말 많이 소화해주고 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후반기에서도 선발 투수들이 많은 이닝을 소화해주지 못하게 되면은요, 불펜 의존도가 당연히 높아지고요. 그리고 불펜 투수들의 기량 또한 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최원태 선수 같이 많은 이닝을 소화해줄 수 있는 선발 투수를 영입하게 되면은 당연히 뭐 선발 로테이션도 좋아지긴 합니다만은 불펜에게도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물론 일 라운드 아깝습니다. 이주영 선수도 아깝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내줘야지 또 좋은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는 게 또 트레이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거든요. 정말 좋은 선발 투수를 영입하는 과정에서 지금 당장 전력에는 큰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 트레이드를 엘지가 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문성주 선수를 내줬더라든지 뭐 문보경 선수를 내준 트레이드도 아니었고요. 지금 당장 일 군 전력에는 큰 마이너스가 나지 않는 트레이드였기 때문에 물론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어느 정도 포기한 트레이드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win now 아니겠습니까? 제가 야구 상담소에서도 수차례 말씀드렸지만은 LG 트윈스는 올 시즌 꼭 우승을 해야 되는 팀이고요. 우승을 하지 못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실패한 시즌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물론 최원태 선수를 영입했다고 해서 무조건 엘지가 우승한다? 그런 보장은 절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원태 선수의 영입으로 인해서 엘지의 우승 가능성은 분명히 올라간 것은 팩트고요. 일단 차명석 단장과 LG 트윈스 프런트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 시즌 LG 트윈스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전반기를 치르는 과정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었던 선발 로테이션 보강이 이루어졌고요. 전반기 내내 LG 트윈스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LG 트윈스가 선발 투수 한 두 명 또는 세 명 정도로 간신히 버티지 않았나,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하지만 확실히 이닝을 소화해줄 수 있고 그리고 성적도 좋고 과정도 좋았던 최원태 선수를 영입하게 되면서 후반기 일정을 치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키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정후 선수가 아, 큰 부상을 당하면서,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키움의 성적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 시즌보다는 좀 미래를 준비하는 선택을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좀 냉정하게 고영욱 단장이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키움 히어로즈 팬들에게는 올 시즌 당장은 아쉬운 트레이드로 느껴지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주영 선수도 영입했고 그리고 일 라운드 지명권까지 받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은 조금 내려놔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미래를 준비 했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트레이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 오늘 저녁 열한 시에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